안녕하십니까. Why Times 논평의 추부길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미국 트럼프 대통령과 미국을 몰라도 너무 모르는 것 같습니다. 참으로 이 문재인 대통령의 치명적 약점이 뭐냐면 현실인식도 부족하고 상황 판단도 미흡하다, 이렇게 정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난 10일 날 북한 김정은이 보낸 친서가 트럼프 대통령에게 전달된 다음에 문재인 대통령이 보여준 말과 행동은 지금 얼마나 현실인식도 또 상황 파악도 제대로 못하고 있는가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가장 중요한 미국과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분석도 너무나 모자라고 북핵에 대한 현실인식도 부족하기 짝이 없습니다. 그러면서도 어찌 그렇게 말을 쉽게 또 별 생각 없이 내뱉는지 참 이해가 안 갈 정도입니다. 대통령의 참모들이 이 대통령의 언어를 조율하고 있는지조차 의심이 갈 정도입니다. 김정은 친서라든지 이희호 여사 조화 전달 그 다음에 문재인 청와대가 갑자기 생기가 도는 것, 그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그동안에 북한하고 아예 단절이 돼 있다가 조금이라도 연결되는 낌새가 보이니까 흥분이 되겠죠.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중요한 국면에 상황 판단이라든지 현실 인식을 제대로 못한다 그러면 오히려 그런 말과 행동들이 북한 비핵화를 향한 대장정마저 흔들 수 있다는 점에서 그야말로 아주 아주 우려스럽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 우선 트럼프 대통령의 생각을 전혀 읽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은 도널드 트럼프 미 대통령과 트럼프 정부의 북한 비핵화라든지 김정은 친서하고 관련된 생각들을 전혀 못 믿고 있습니다. 아니면 읽으면서도 모르는 척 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여간 김정은 친서에 대한 해석부터 확연히 차이가 납니다. 분명히 김정은 친서에는 미국이 원하는 북한 비핵화라든지 그러니까 FFVD에 대한 확실한 언급이 없습니다. 사실 이번 김정은 친서는 침체 국면에 있는 미국과의 대화를 즉각 재개하자는 것보다는 6.12 싱가포르 선언 1년을 맞아서 트럼프 대통령에게 안부를 전하면서 아직도 북한이 미국과의 대화 의사를 접지 않았다 하는 걸 보여주는 내용이었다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존 볼턴 보좌관 이미 밝혔습니다마는 김정은 친서의 6.12 싱가포르 선언에서 언급했던 비핵화라든지 미국이 하노이 회담에서 주장했던 이른바 빅딜에 대해서 수용 여부는 전혀 언급되지 않았습니다. 우선 문 대통령은 이런 상황에 대해서 엄청난 착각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김정은이 친서를 보낸 것에 대해서 과도한 의미를 부여하고 있다 하는 의미입니다. 그럼 문 대통령은 당장 미북 정상회담이 즉각 재개돼야 된다. 그러면서 이를 위해서 트럼프 대통령 방한 이전에 남북 정상회담을 하자고 김정은을 조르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문 대통령의 이런 해석은 지금 문재인 청와대가 얼마나 조급하고 몸이 달아 있는지 스스로 드러내고 있는 겁니다. 분명히 말하지만 김정은 친서에는 미국이 정말 바라는 내용은 담겨 있지 않습니다. 그저 분위기 전환을 해보려고 하는 김정은의 얄팍한 수만 들어있을 뿐입니다. 그 말은 뭐냐면 문재인 대통령이 그렇게 흥분할 내용이 담겨 있지 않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과도하게 해석을 하냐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건 뭐냐면 문 대통령의 마음이 그만큼 조급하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빠른 시일 내에 뭔가를 좀 만들었으면 하는 생각, 만들어졌으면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12일 날에도 문 대통령은 오슬로 대학 연설에서 대화하지 않는 기간이 길어지면 대화의 열정이 식을 수 있다. 그러면서 저는 김정은 위원장과 트럼프 대통령에게 조속한 만남을 촉구하고 싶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렇게 급하게 뭔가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 문재인 대통령의 생각과는 달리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12일 날, 미국 현지 시간입니다. 12일 날 네 차례 걸쳐서 뭐라 그랬느냐? 서둘 게 없다. 서둘 게 없다. 급할 것 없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안제이 두다 폴란드 대통령과의 정상회담 후에 가진 공동 기자회견에서 나온 발언입니다. 이미 우리 신문이 보도를 한 바 있습니다. 근데 김정은 친서의 내용을 보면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는 반응입니다. 그러니까 김정은 친서의 내용을 봤다 그러면 누구든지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될 겁니다. 우리 Why Times 논평에 트럼프에게 보낸 김정은의 7번째 친서 3차 회담 열리나 6월 12일자에 자세히 정리됐으니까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유튜브에서 나왔죠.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은 그때 기자회견에서 뭐라 그랬느냐, 대북 제재의 유지 방침도 밝혔고요. 미국 정부 차원의 인도적 대북 지원 하지 않겠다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하고는 초점 자체가 다른 겁니다. 심지어 트럼프 대통령은 뭐라고 그랬냐면, 내가 북한 관련 입장에 있어서 변할지도 모른다. 지금 내가 이렇게 북한에 대해서 북한을 옹호하는 입장이지만 내가 언제 변할지 모른다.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김정은이 대화 운운하면서 질질 끌지 말라는 겁니다.
김정은이 인내의 한계가 있다 그러면서 올 연말까지 미국의 태도 변화를 기다리겠다 이렇게 공갈을 쳤는데요. 오히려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김정은에게 빠른 시일 내에, 빠른 시간 내에 김정은의 태도 변화가 있어야 된다 하는 걸 역으로 강조한 셈입니다. 그러니까 이 트럼프 대통령의 이런 강경한 발언에는 김정은이 비핵화에 대한 의지가 전혀 없고 지금 이 순간에도 핵무기를 만들고 있고요. SLBM 같은 도발을 준비하고 있다는 정보를 다 파악한 그런 상황에서 이런 말을 했다는 것을 우리가 감안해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재인 대통령은 이런 기본적 사실 같은 것도 다 간과를 하고요. 대화에다가 평화 노래만 한가하게 부르고 있는 겁니다. 이뿐 아닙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미북 간의 대화 방식에 대해서도 완전히 헛다리를 짚고 있습니다. 문 대통령은 오는 6월 말 예정됐죠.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한국에 오게 되는데 이 이전에 남북 정상회담도 열기를 원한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 간의 빠른 회담도 촉구를 했습니다. 한마디로 남북 회담이라든지 미북 회담 역시 정상끼리 만나서 돌파구를 찾아야 한다는 겁니다. 실무회담이고 뭐고 이런 게 필요 있느냐? 정상끼리 만나서 해결하자 이거죠. 청와대가 줄곧 이런 top-down 방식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고 주장해왔습니다. 그런데 미국의 생각은 분명히 다릅니다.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실무자 간 대화 재개를 통해서 비핵화 문제를 조율한 다음에 정상 간 최종 타결을 보는 그런 bottom-up 방식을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무회담을 통해서 북한이 확실한 비핵화를 하겠다는 보장이 있어야만 정상회담에 임할 수 있다는 것이 미국 입장입니다. 이미 스티븐 비건 대북정책 특별대표도 이런 관점에서 북한과의 대화 재개를 희망한다 이렇게 말한 거고요. 존 볼턴 국가안보보좌관도 이를 강조한 바 있습니다. 북한 김정은 입장도 그동안에는 top-down 방식을 선호했습니다. 그런데 하노이 회담 결렬 이후에 어느 정도의 실무회담에서의 결론이 있어야만 정상회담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이나 문재인 청와대는 이런 분위기조차도 못 잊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런 것에 대해서 워낙 헛다리를 짚었다 이런 생각이 들었으니까 또 어제는 말을 또 바꿨어요. 실무회담도 해야 된다. 뭐 오락가락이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트럼프 대통령 방한 이전에 남북회담을 열었다 칩시다. 거기서 문재인 대통령하고 김정은이 합의한 내용을 트럼프 대통령이 받아주지 않으면 어떤 사태가 발생할까요? 예를 들면 지금 문재인 청와대가 생각하는 게 뭐냐면 미국에 압류 중인 북한 선박 있죠. 와이스 어니스트호. 이걸 풀어주면 미북 간 대화의 재개를 이렇게 원하는 신호탄이 될 수 있다 생각해가지고 문재인 김정은 간의 맞장구를 쳤다고 칩시다. 그래서 미국 트럼프 대통령한테 Why is honest 풀어주세요 라고 말을 했다고 칩시다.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은 이건 북한 비핵화의 본질과 아무 상관이 없고 이미 강력한 대북 제재 유지를 천명한 마당이기 때문에 북한 선박 압류를 해제할 수 없다고 그렇게 말을 해버린다 그러면 상황이 어떻게 흘러가겠습니까? 오히려 북한은 그 일로 인해서 미북 간 대화의 창도 닫게 될 겁니다. 또 북한 비핵화도 가로막는 엄청난 우를 범하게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김정은 입장에서는 그런 문제들을 먼저 트럼프 대통령하고 합의를 해가지고 자신에게 알려달라, 그렇게 버티고 있는 겁니다. 그런 거 아니겠어요? 이건 아주 외교를 조금이라도 아는 사람이라면 초보적인 상황인데, 아니 어떻게 그렇게 상황 파악이 안 되는 겁니까? 그렇게 현실을 제대로 읽지 못하느냐 하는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묻고 싶은 게 있습니다. 도대체 문재인 대통령은 왜 김정은과 정상회담을 하려고 그럽니까? 목적이 뭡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북유럽 순방 중인 12일 날 노르웨이 오슬로 대학 연설에서요, 평화란 힘에 의해 이루어질 수 있는 게 아니다 그랬습니다. 평화는 오직 이해에 의해서만 성취될 수 있다라는 아인슈타인의 어록을 인용을 하면서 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서로에 대한 이해와 신뢰를 주문했습니다. 참 낭만적이죠? 여기서 서로라는 것은 양쪽이 다 이해하고 신뢰하는 걸 말합니다. 한쪽만 이해하고 신뢰해서는 되지 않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 문 대통령과는 달리 솔베르그 노르웨이 총리가 뭐라 그런지 아십니까? 문 대통령의 면전에서 북한이 핵무기를 완전히 개발하고 탄도미사일 기술을 완전히 획득하게 되면 지역의 균형과 전 세계적 균형이 깨질 것이다. 그러면서 이런 부분에서 문 대통령의 역할이 중요하다 말했습니다. 또 솔베르그 총리는 비핵화를 위해서는 사찰도 있어야 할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북한의 핵무기 개발로 평화체제가 와해될 것이라 그랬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지금 한국의 문재인 대통령이 평화를 말하려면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가 선행돼야 된다라는 것을 강조한 겁니다. 이해고 뭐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한쪽만 이해한다고 될 일입니까? 북한의 비핵화가 없는 이해는 아무 소용이 없다, 그 이야기입니다. 북한이 핵을 보유하게 되면 평화체제 자체가 와해될 것이다. 그렇게 경고하고 있는 겁니다. 그 말의 의미도 문 대통령은 제대로 이해를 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공동기자회견에서 엉뚱한 소리를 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다시 한번 문 대통령에 묻고 싶습니다.
남북 정상회담을 그렇게 하고 싶은 이유가 뭡니까? 남북 정상회담을 하는 목적이 뭡니까? 한반도에서의 평화체제 정착이라고요? 그럼 꿈 같은 소리 하지 마시고 진짜 목적이 뭔지 말 좀 해보시라는 겁니다. 어떤 방법으로든 동맹국인 미국을 속여가지고 남북 단일 체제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 겁니까? 그래서 고려 연방제로 가려고 하는 겁니까? 도대체 뭡니까? 분명히 말하지만 남북 정상회담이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를 이루기 위한 목적이 결여되어 있다 그러면 이것은요, 완전히 보여주기 쇼이고요. 좀 강하게 이야기하자면 대국민 사기 행각이나 다름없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방한 이전에 남북이 속히 만나자고 하는 것을 보면 남북 정상회담을 여는 목적이 분명히 북한의 비핵화에 있는 것 같지가 않습니다. 이번에 김정은을 만나면 북한이 진짜 비핵화를 하지 않으면 정권이 무너질 수 있다. 김정은 정권 자체가 사라질 수 있다. 그 말 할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빨리 실질적인 비핵화 행동을 하라고 재촉할 수 있습니까? 그럴 자신이 있다 그러면 100번이고 만나야죠. 그런데요, 이번에 이희호 여사 장례하고 관련해 가지고 김정은의 조화 전달하는 장면을 보니까요, 문재인 체제에서 북한에게 진짜 비핵화를 주문하고 압박하는 일은 결코 벌어질 것 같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문 대통령이 그렇게 몸달하는 남북 정상회담도 어떻게든 평화체제라는 허울 좋은 간판으로 온 국민을 현혹하려는 그런 쇼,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라는 느낌이 듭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참으로 한심하다 못해서 이래도 되나 싶을 생각이 듭니다. 정말 문재인 대통령이요, 트럼프와 미국을 몰라도 너무 모르는 것 같습니다. Why Times 논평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